안녕하세요. 저희 가족에게 벌어진 어이없고 황당한 일을 알려드리고자 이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연년생인 딸과 아들이 있습니다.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다 보니 둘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다투는 경우가 많았어요. 원래 연년생이 참 키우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워낙 첫째인 딸이 여자 대장부 같은 성격이라서 스포츠 관련 종목은 다 잘하고 털털한 편인데 둘째인 아들은 조용히 있는 거 좋아하고 가만히 뭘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아들이 가만히 책 읽고 있으면 딸은 가서 장난치고 그러다 보면 싸움으로 넘어가고 그럴 때마다 저는 매번 달려가서 싸움을 말리고 떼어냈죠. 그 뒤에 저는 딸과 아들 둘을 세워두고 손 잡는 벌을 주었어요. 그때마다 꾸부정하게 서 있으면서 투덜거린 둘의 모습이 지금도 선하게 기억에 남네요. 사춘기 때까지는 더 심하게 싸워대고 눈만 마주치면 으르렁거리다 보니 집에 들어가기도 무서울 정도로 싸우기도 해서 평생 저러고 살면 어떡하지 걱정되었는데 나중에 고등학생 정도 되니 지들끼리 사이가 좋아져서는 오히려 저랑 남편을 두고 둘이 놀러 다니기도 하더군요. 그렇게 둘이 쑥쑥 자라서 성인이 되었고 각자 연애도 시작하면서 연애 상담도 부탁하더라고요. 워낙 저희 가족이 친구처럼 지내다 보니 딸과 아들은 남편하고 저에게 연애 상담도 자주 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조언도 해주고 응원해주기도 했네요. 그래서인지 남편은 다 같이 술만 먹으면 너희가 이렇게 사이가 좋아지다니 너희가 날 속이는 건 아닐까 걱정할 때도 있었지만 기분은 참 좋다. 내가 자식들 참 잘 키웠구나 하면서 얘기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딸이 25살의 나이에 남자친구를 데려와서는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딸의 의견을 존중하는 편이지만 25살이면 너무 어리다고 생각이 들었고 결혼이라는 제도에 묶이지 않고 지금처럼 예쁜 나이에 사회에서 더 많은 걸 경험해보길 바랬기에 제가 그 결혼을 허락하기까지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인생 선배로서 엄마로서 결혼 후 변화하는 많은 것들이 민서를 힘들게 할까봐 두려웠거든요. 가정이 생기고 나면 어쩔 수 없이 행동에 제약이 생기게 되잖아요. 하지만 저희 딸은 제 걱정만큼 약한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저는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을 허락해 주었어요. 사위는 딸보다 2살 더 많았고 대기업에 다니는 건실한 청년이더라고요. 둘은 거래처에서 직원으로 만나서 연인 관계까지 발전됐다고 말해주더군요. 제가 생각한 것과 같이 딸은 자신의 가정을 참 잘 이끌어 나가더라고요. 결혼한 지 4년 만에 아들을 낳아서 저에게 예쁜 손주도 보여주었습니다.
걱정했던 것보다 참 잘 지내는 딸을 보니 아들이 슬슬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때마침 아들은 자신이 만나는 여자친구를 데려왔어요. 1년 정도 전부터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아들한테 말만 들어왔지 실제로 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날은 저와 남편 그리고 아들과 아들 여자친구 이렇게 넷이서만 보았는데 처음 본 아들의 여자친구는 예쁘장하고 싹싹하고 첫인상은 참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들이 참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직업을 물어봤더니 유치원 선생님으로 아이들을 아주 좋아한다고 하더군요. 그날 이후로도 계속 저와 남편을 찾아오면서 겨울에는 직접 뜬 목도리를 선물해주기도 하고 여름에는 직접 끓인 삼계탕을 들고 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와도 알아간 지 6개월이 조금 넘었을 때 둘은 결혼 얘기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젠 딸아이 가족도 소개시켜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 다 같이 만나자는 얘기는 나왔었지만 딸하고 사위가 둘 다 회사를 다니기도 하고 아이까지 있다 보니 아다리가 잘 맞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서로 시간이 되는 날을 맞추어 딸아이와 사위 그리고 손주인 호수도 함께 해서 다 같이 보기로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약속 당일 딸은 드디어 민수 여친을 보는구나 하며 들떠서 약속 시간보다 1시간 일찍 저희 집에 왔습니다. 그렇게 먼저 도착한 딸아이 가족은 저와 함께 식사를 준비했고 약속 시간이 되니 아들과 여자친구가 함께 왔더라고요. 그렇게 이 둘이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서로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인 아이와 사위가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곤 당황스러워하는 듯한 눈치였어요. 그래서 저는 둘이 아는 사이니? 했더니 사위가 아, 같은 대학 선후배였습니다 하더군요. 기억까지 할 정도면 친했었겠네 했더니 아들 여친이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오다가다 인사하는 사이였어요 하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모르게 쎄한 촉이 오더군요. 그 뒤로 저희 집에서 다 같이 만날 때마다 뭘 가지고 와야 하는 상황에 둘이 같이 일어나고 부엌에서 함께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자꾸 제 눈에 보이더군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구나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결국 문제가 일어나게 되었죠. 그날은 딸아이에게 줄 반찬을 만들어놔서 딸아이한테 가져다 주겠다고 하니까 괜히 힘들게 왔다 갔다 하시지 말고 집에 계시면 가지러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저는 딸아이 집 앞이었다는 걸 얘기하니까 비밀번호를 알려주고는 오늘은 회사 일이 늦게 끝날 것 같으니 집에 그냥 두고 가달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쉽지만 그냥 집으로 올라가서 알려준 비밀번호를 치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지고 있더군요. 그건 바로 사위와 아들의 여자친구가 함께 안방 침대에서 누워있는 것이었습니다.
둘이 희희덕거리느라 제가 들어온 줄도 몰랐는지 지들끼리 물고 빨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아 쓰러질 뻔했지만 정신적으로 버텼습니다. 그리고는 핸드폰을 들어 그 둘의 모습을 찍었어요. 카메라 소리를 들은 둘은 방문을 바라봤고 제가 서 있다는 사실을 알곤 깜짝 놀라더군요. 둘 다 저를 바라보곤 벌떡이 일어나며 어머니, 그게 아니라 라고 하더라고요. 뭐가 그게 아닌데 내가 지금 본 게 오해라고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에요. 그게 어머니 라고 하며 둘 다 고개를 푹 숙이곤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냥 아는 대학 선후배 관계였다고 하더니 그게 아니라 불륜 관계였던 거니? 참 웃기다 너네. 저 여자애는 몰라도 호수애비 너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가정이 있고 애가 있으면 책임질 줄 알아야지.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라며 소리를 지르니 겨우 버티고 있던 제 몸을 가누기가 힘들더군요. 휘청이는 제 몸을 사위가 달려와 잡았지만 그 손에 닿으니 온몸에 소름이 끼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손을 바로 뿌리치고 어딜 잡는 거냐며 화를 냈죠. 그 뒤로 둘이 도대체 뭔 사이냐고 당장 말하라고 닥달을 하니 그제서야 말을 하더군요. 사위와 이 여자애는 몇 년 전 연인 관계였다고 하더라고요. 둘은 원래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깊은 사이였지만 서로의 상황이 잘 맞지 않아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게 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사위는 제 딸아이를 만나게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던 것이고 예비 며느리는 그 뒤로 다른 사람들을 더 만나다가 아들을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내던 중 저희 집에서 다 함께 모였을 때 둘은 이렇게 만난 게 운명이라고 생각하고는 버려서는 안 되는 파렴치한 짓들을 벌인 것이었어요. 우리 딸 아들이 이 사실을 알 생각을 하니까 눈앞이 깜깜하더군요. 이걸 어떻게 알려주어야 하고 해결해 나가야 하는 건지 막막했지만 엄마로서 제가 정신을 차려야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너네 지금 무슨 짓을 한 건지 다 알지? 이 장면 내가 똑똑히 본 이상 그냥 잘못했다고 싹싹 비는 걸로는 절대 안 끝날 줄 알아라. 내 자식들 눈에 눈물 나게 한 너희들은 피눈물 나게 만들어버릴 거야. 그리고 호세비, 호수는 우리가 키울 테니 그렇게 알아라. 법정에서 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사위가 갑자기 무릎을 꿇고 저를 붙잡더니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다신 이 여자 만나지 않을게요. 저 민서랑 호수 없이는 못 살아요. 제발요. 그냥 한 번만 실수로 생각해 주세요. 평생 이 죄값 민서랑 호수에게 갚으면서 살게요. 제발. 하더군요. 그런 사위의 손을 뿌리치고 뺨을 한 대 쳤습니다. 난 너 절대 용서 못한다. 내 딸 너 같은 놈한테 주려고 애지중지하고 키워낸 거 아니니 김칫국 마시지 마. 하곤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나와서 딸아이에게 전화를 걸어 오늘은 호수 데리고 둘이서 친정집으로 오라고, 이유는 물어보지 말고 호수애비는 두고 오라고 제발 그래달라고 하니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몇 시간 뒤 호수와 함께 온 딸아이는 저에게 엄마 나왔어. 근데 왜 호수 아빠는 데리고 오지 말래? 안 그래도 호수 아빠랑 오는 길에 통화하려고 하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 하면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다가 거실에서 심각하게 앉아있는 저를 보고는 뭔 일이 있구나를 깨달았는지 저에게 달려오더라고요. 우선 호수는 안방에 있는 TV를 보여주고 나와서 둘이 얘기하자고 했습니다. 아이를 안방에 데려다 둔 후 둘이 얘기를 하게 되어 제가 모든 일을 알려주었어요. 역시나 제 딸아이는 큰 충격을 받은 모양이었고 저는 그 옆에서 현명한 선택을 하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갑자기 핸드폰을 들더니 사위에게 전화를 걸더라고요. 통화 연결음이 여러 번 울리더니 사위는 전화를 받았어요. 딸은 곧바로 소리를 지르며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나한테도 호수한테도? 평생 속죄 못할 짓 한 거야, 너. 나 니랑 그년이 굴러다닌 집 더러워서 절대 못 들어가겠으니까 호수랑 내 집 네가 알아서 정리해서 우리 엄마 집으로 보내. 너 얼굴 보기도 싫으니까. 했더니 사위에 아무 말도 못하고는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곤 저에게 민호한테는 말하지 말자 엄마. 상처받으면 어떡해. 내가 그년을 반 죽이든 어떻게 하든 해서 헤어지게 만들 테니까 말하지 말고 헤어지게 만들자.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대답했더니 갑자기 호수 오늘만 부탁한다고 밤 늦게라도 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어디 가냐고 소리쳤지만 빠르게 나가는 딸을 붙잡을 수 없었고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딸은 자정이 넘어서야 들어왔고 뭐하고 온 거냐고 물어보니 얘기해 주더군요. 딸은 사위에게 전화를 걸어 어디 있는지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집에 있다는 사위의 말을 듣고 집으로 달려갔더니 사위는 혼자 거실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딸은 집으로 들어가 컵에 수돗물 한 잔을 받은 뒤 사위 얼굴에 부어버렸다고 해요. 그 뒤 너 진짜 미쳤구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까 내가 너무 쉽게 끝내준 것 같아서 직접 찾아온 거야. 사실 이 집 소름 끼쳐서 들어오고 싶지도 않았는데 내가 제대로 끝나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겠더라고. 며칠 뒤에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 합의 이혼 안 하려고 하면 소송까지 걸어서 끝까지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니, 그럴 자격이나 있나? 그리고 민호랑 사귀는 그년한테 민호랑 빨리 헤어지라고 네가 얘기해. 나 내 동생 상처받는 거 절대 못 봐. 니네 둘이 뒹굴었다는 사실 민호가 알게 되기라도 하면 너랑 그년 둘 다 죽여버릴 거니까. 하고 나왔다고 하더군요. 이 사실을 듣자마자 가장 힘들고 혼란스러웠던 건 우리 딸인데 일어나서 잘 버텨내는 모습을 보니 참 대견하면서도 안쓰럽더라고요. 그 옆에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곤 옆에서 기댈 수 있도록 어깨를 내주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 딸은 남편에게도 얘기를 해줬고 이 사실을 모두 알게 된 남편은 펄쩍 뛰면서 이 새끼를 내가 조져버리겠다고 신발을 신는 걸 위자료라도 제대로 뜯어내자고 간신히 말렸네요. 이럴수록 폭력은 불리할 수 있다고 말리고 아들이 알지 못하게 참자고 했어요. 그런데 아들은 누나가 계속 자기 집에 가지 않고 친정에 눌러 있으니까 무슨 일 있냐고 물어서 누나의 이혼 소식을 말해줬더니 듣고 많이 놀라더군요. 구체적인 이유를 알려주지 않고 그냥 성격 차이로 헤어지기로 했다고 둘러대서 말했어요. 아들은 애도 있는데 좀 더 더 참아보고 노력하지 이혼을 덜컥하냐고 되려 누나를 뭐라 하더군요. 딸은 행여나 동생이 알게 될까봐 계속 거짓말을 하더군요. 그러면서 조심스럽게 이혼을 진행해 나갔어요. 그런데 아들이 며칠 후 그 여자랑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여자가 먼저 헤어지자고 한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제 아들은 포기를 못하고 계속 그 여자 때문에 아파했습니다. 그러던 중 사위가 술을 먹고 찾아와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그 여자에 대해 말하게 되는 바람에 아들도 알게 되어버렸어요. 아들은 충격을 받고 바로 대문을 열어 무릎 꿇고 빌고 있는 사위의 멱살을 잡고 치려고 하는 거 딸아이가 잡아채더니 더러운 것에 손대지 말라고 하더군요. 괜히 손댔다가 손 더럽혀진다고 달래더군요. 아들은 그 화를 사위 얼굴에 침을 뱉고는 주먹으로 벽을 쳤어요. 어느 정도 진정을 하고는 너 내가 법보다 무서운 거 알려줄까? 너 평생 네 자식 못 보고 지낼 줄 알아. 내가 꼭 그렇게 할 거니까. 명심해. 당장 우리 집에서 꺼져. 하고 아들은 문을 닫아버리더군요. 사위는 끝까지 난동을 피워서 경찰까지 오고 아주 그날 저녁 시끄러웠어요. 그 여자라는 애도 아들이 알기 전까지는 아들을 속이기 위해 상간녀 소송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것도 제 아들한테 질척대면서 끊지를 못하길래 저희는 저와 딸, 남편 그리고 아들까지 다 같이 변호사를 찾아가서 아들 여친이었던 그 여자에게는 상간료 위자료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소송 내용은 지루하기도 하고 얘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결론만 말하자면 그 소송에서 이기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사위와 딸의 합의 이혼도 잘 끝나게 되었고 딸은 지금 저희 집에서 손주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들도 이제는 씩씩하게 일어나서 회사 생활도 열심히 하더군요. 이 모든 상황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참 마음 아프고 힘들었지만 저희 딸, 아들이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며 저와 남편도 함께 힘을 냈던 것 같아요. 이런 일을 우리 자식들이 겪게 될 줄 꿈에도 몰라서 더 충격이고 세상 참 좁구나 싶더군요. 저희 딸아이도 이쯤에서 알게 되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으며 저희 아들 결혼까지 안 한 게 얼마나 천만다행인지 모릅니다. 다행히 우리 애들이 잘 이겨내고 있어준 것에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곧 다가오는 추운 겨울 다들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